이제 군대 가기 네, 네.
한번 그 머리를, 예, 가발을 한번 이렇게 한번 벗어봐 주시겠어요?
음,
아, 고객님 이제 탈모가 이제 계속 가발을 착용하셨으니까 굉장히 불편하셨을 것이고,
음. 그렇죠.
탈모가 진행이 많이 되신 우리 고객님이시고, 예, 예.
네,
제가 예명이 라파엘입니다.
네네,
고객님한테 제가 이제 시술 들어가기 전에 이 시술이 사실 뭐 이제 크다면 큰 액수고, 그 결정하실 때는 굉장히 어떤 큰 결심을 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고요.
네, 네네,
어쨌든 이제 하시기로 결정을 내리셨고, 제가 영역을 저한테 정해 주시면서 견적이 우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정말 완벽하게 될 때까지 제 머리라고 생각하고 제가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옆에 완성된 고객님이 계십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남자고요. 뭐 또 여러 가지 많이 좀 찾아보고 아무래도 좀 미술 쪽으로 오래 계셨던 분이라서 제 헤어 디자인에 그 최적화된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처음에는 사실 많이 두려웠어요.
아, 네네네.
뭐 이거를 내가 해서 얼마나 무엇이 바뀔 것인지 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많이 좀 두렵고 뭐 좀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하길 잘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일단 무엇보다 인생이 쓸데없이 고민하던 것들이 그리고 힘들었던 것들 그리고 답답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내 스스로 나의 선택으로 해결을 했다라는 느낌.
아, 진짜. 네네. 네. 음. 네네. 네.
그리고 가발이라는 거에 대해서 가장 불편한 점은 덥죠.
음. 음. 덥고, 예.
덥죠.
덥고, 예.
아무리 뭐 사람의 모량을 가지고 만든다 손 치더라도 가짜 그 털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그거를 그렇죠.
네. 털이, 그, 덥고,
부착해야 된다는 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강력한 접착제 같은 걸로 핀 형식으로 이제 찝는 방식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방식은 쓰진 않고 너무 머리가 많이 이제 탈락되니까 예, 그 핀으로 하면 그래서 이제 테이프 같은 걸로 붙이는데 그 테이프가 워낙 좀 강력한 그런 강력 접착제 성질이라서 저는 3차에서 4차를 넘어가는 시기, 딱 그 시기가, 왜냐하면 1, 2차 때까지는 아무래도 기본 바탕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심심했다는 느낌이 있다라고 하면 3차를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확실히 예, 헤어라인도 살리고 뭐 여러 부분, 그리고 워낙 원장님께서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또 무엇보다
가발이, 예. 아, 그렇게 하면은, 예, 예, 예. 예. 그 시기에. 예, 예. 아, 네네네. 3차. 확실히 헤어 라인도 좀 생기고. 예. <laughs> 네. 요쪽으로 요렇게 잠깐만 이렇게 잠깐 머리 손을 댈게요. 자, 요 구렛나루를 포함한 요 헤어라인 요 부분이, 예, 여기 굉장히 고객님, 지금 이제 불이 굉장히 강렬한데도 헤어라인이 잘 보이죠.
네, 네,
요 부분이, 이 부분이 자연스러워야 굉장히 그 헬멧 쓴 것처럼 보이지 않고 이 모근처럼 보이게 되는 부분인데, 제가 그 부분에 신경을 더 많이 썼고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보면 더 이게 지금 불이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려나? 아, 이렇게 하면 보이겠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가까이서 봤을 때 이제 이런 모근 표현이, 굉장히 제가 더 심혈을 많이 기울였고, 이런 경계 부분 그라데이션 처리가 고객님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됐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인데,
제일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그쵸? 그런 경계적인 경계 라인이, 예, 그래서 구렛나루도 고객님은 여기에 수염이 또 나시는 이렇게 상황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이랑 이제 지금 밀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수염이 나시면 구렛나루랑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제가 작업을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요 사이드 있는 부분은 굉장히 좀 약한 듯 하면서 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tone on tone 작업이 들어갔고요.
네, 네,
이렇게 여기 top 부분은 좀 숱이 많은 사람이 밀었을 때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제가 큐빅 이펙트로 굉장히 배열을 잘 맞춰서 이렇게 이쁘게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샵에 오시면 제 그림으로 도배돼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좀 큰 그림도 있고 작은 그림도 있고, 저는 동양화랑 서양화를 같이 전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 이렇게 인터뷰 영상들 보면 이렇게 수묵화는 이렇게 수정이 안 된다.
네, 네,
수정이 안 되고 한 번에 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두피 문신 타투랑 같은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병행하면서 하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수정 작업이 없잖아요.
맞습니다.
이거는 한 번 들어가면은 지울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홍익대학교 이제 그 석사 졸업을 하면서 현대 인물의 표정, 표현, 연구, 현대 인물을 어떻게 표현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표정을 짓고 있으며 그 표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에 대한 논문을 썼어요.
네,
제가.
예,
저는 그냥 엄청나신 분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자랑이 아니라 그 공부를 제가 인물 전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고객님들 이제 이렇게 영상 보실 때 제가 이제 그림을 이제 이렇게 바꾸거든요.
진짜 엄청나신 분이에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아이 그림도 이거 제가 이제 아주 예전에 그린 거예요.
네. 9년?
9년, 거의 10년 전, 거의 10년 전 작업이라고 보면 되죠.
9년? 네. 그렇죠. 9년, 10년.
제가 10년 전에 이렇게 그림을 그때도 그렸고요.
전 맨 처음에 사진인 줄 알았어요.
예, 사진, 예.
너무 선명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이런 얼굴의 근육들을 표현을 해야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네요.
머리카락과 사람 얼굴 간의 이 외곽 처리가 있잖아요.
네.
이 외곽 처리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라인 있잖아요. 헤어 라인이랑 이 그라데이션 구간, 그런 구간이랑 아주 같아요.
라인, 그라데이션. 일맥상통한다.
예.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이런 거를 보여드리면서 증거로 좀 진심으로 좀 다가가려고 그래요.
네.
고객님들이나 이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이나. 예, 저는 허위가 없어요. 제가 있는 그대로 제가 해왔던 거를 진짜 보여드리고 내가 정말 열심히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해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를 어필을 하는 거예요. 제 나름대로. 그래서 고객님들 뭐 머리 깎아서 다시 자라나고 또 이제 뭐 수정이 가능한 작업이 아니고 이거는 문신이고 한번 새기면은 다시 뺄 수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제가 한번 고객님들이 선택하실 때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제가 뭐 영상 조금 이렇게 어색한 부분이 <laughs> 많이 있는데도 진심은 아실 거예요.
네. 그렇죠. 너무 쓸데없이 너무 많은 거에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사십시오. SMP를 하셔가지고 새로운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새로운 인생을 사십시오. 네.
우리 뭐 꾸민 거 하나도 없고요.
네.
있는 그대로 말 전달을 이제 해드렸으니까 고객님들이 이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처럼 이렇게 고민을 갖고 오시는 분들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제 머리처럼 제가 작업을 하겠습니다.
모두 다 새로운 아주 좋은 인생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